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자친구 찬스로 노티드 도넛을 갖고 왔어요. 인스타에서 핫해서 먹어보고 싶었습니다. 꺼내볼게요. 포장은 이렇게 귀엽게. 여기가 더 귀여워요. 그리고 크로와상은 이렇게 포장해주더라고요. 박스 포장은 세 개부터 가능해요. 열어볼게요. 짠! 초코 카카오 크로와상. 원래 조리퐁 크로와상 먹고 싶었는데 그건 없, 다 판매가 됐다고 해서 딸기 크로와상이랑 이렇게 포장해서 왔습니다. 먹어볼게요. 딸기 크로와상, 카카오 크로와상, 바닐라 도넛, 우유 생크림 도넛. 이거는 두 개 사서 하나만 꺼냈습니다. 이거는 우유 생크림 도넛인데 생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하고 이거는 바닐라 크림. 이건 삼천 원, 우유 생크림은 삼천오백 원, 크로와상은 다 사천오백 원이에요. 딸기 크로와상은 커스터드 크림에 딸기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제 잘라볼게요. 크림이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리고 생각보다 바닐라 크림이 많이 들어있어요. 이거는 엄청 바삭바삭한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초코는 그래도 다른 매장에 비해 크림이 좀 많이 들어있긴 한 것 같아요. 이제 진짜 먹어볼게요. 먼저 우유 생크림부터 먹어볼게요. 크림이 엄청 많아요. 음! 어머! 크림이 많이 들어있고 맛은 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달진 않아요. 이제 바닐라. 음. 이거는 다들 아시는 맛인 것 같아요. 커스터드 빵 맛이라고. 이 딸기 크로와상은 밑에는 커스터드 크림이에요. 생크림 그리고 딸기. 음? 딸기 맛있어요. 빵은 맛있어요. <laughs> 언니 한번 먹어볼래? 저희 언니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 맛 표현을 너무 못해서. 먹어봐.
음.
어때?
우유 맛이 느껴지고 크림이 너무 달지 않아서 맛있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음.
음.
이번에는 초코 크로와상 먹어볼게요.
장이가 지금 교정 중이라 크게 못 먹네요.
네. 음!
맛있어?
이게 제일 맛있어요. 음, 맛있어. 먹어봐. 크림 있는 데랑 먹어봐. 생각보다 안 달지?
음, 음, 맛있다.
그치? 이게 솔직히 이 크림 도넛이 빵이 엄청 쫄깃쫄깃하다고 했는데 오늘은 그렇게 쫄깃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엄청 달지 않고 맛있어요. 맛-
고급스러운 단맛이야, 초콜릿.
음. 저는 도넛보다는 크로와상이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제 가족들과 맛있게 먹어볼게요. 안녕! 잘 먹을게요.